먼저 오른쪽 먼저 감독님 잠시 될 것 같습니다. 개봉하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조심해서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제목이 비정한 도시, 정의 없는 도시. 저희가 <laughs> 이게 촬영이 이게 사실 이제 저희가 이렇게 셋이 이 자리에 있긴 하지만 사실 촬영 횟수들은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. 뭐 여기 뭐 정일희 선배님도 나오시고 이기영 선배님도 나오시는데 그렇게 촬영을 많이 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서영희 씨 처음 뵙고요. 부부 <laughs> 연기를 예, 아주 몰입해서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예, 정이 이렇게 많이 쌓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비정하게 하지 않으려고 아주 유정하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네.
굉장히 소통하시려고 많이 노력해 주신 것 같아요. 굉장히 눈을 바라봐 주시는 것도 너무 따뜻했고요. 연기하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비록 첫 번째 만남이어서 어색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 어색함이 서로의 눈을 보면 어색한지 안 어색한지를 느낄 수 있는데 내가 노력하는 것만큼의 그 이상의 저를 편하게 느끼시려고 많이 노력하시는 그 부분이 저랑 맞아떨어져서 글쎄요. 부부 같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희는 첫 촬영이자 그게 마지막 촬영이었어요. 아쉬워요. <laughs>